낙하산이 피어오르는 걸 봤을 때는 유니클래스도 한번 기습을 날릴 수 있는 타이밍 생길 것 같긴 해요.
어.
네.
자, 봤죠?
어, 봤어요.
네.
봤어요.
봤죠? 이거 봤죠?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그러면 연막탄을 피우지 않는 이상 친구 한두 명은 버려야 될 수도 있어요.
자, 준비하자. 네.
아, 이거 입이 갈 것 같지 않나요?
자, 그래서 빠르게, 그리고 이게 점프를 하는 그 순간에는
네.
어, 춤추고 있어요?
어?
꽤나 사격각이 많이 나오긴 합니다.
어? 어?
어, 춤추고 있어요?
어? 어?
수류탄 하나 있어요?
야, 이거 야, 수류탄. 야, 수류탄.
자, 지금 던져야 되는데요.
춤추고 있어요.
어?
지금 던져야 되는데요.
아니, 춤추고 있어요.
탱크!
잠깐만요. 이거
탱크, 와, 명장
어!
설마 설마
될 것
명장 나오.
진짜
같은데요?
야, 이거 나오네, 나오네, 네.
설마? 아니 설마?
트럭에 막히나요?
예, 들어.
와!
와, 야, 이거 명장전이다.
아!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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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리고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되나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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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점프할 때 각이 나온다니까요.
되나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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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되나요?
두 명, 두 명 못 갔어요.
와, 못 갔어 이거.
어.
아, 춤추자 갔습니다.
와, 이게 이렇게 됐네요.
예.
죽음의 무도가 됐어요.
이렇게 돼요, 진짜.
이게 점프하는 그 순간에는 탄력을 받지 못해가지고 속도가 안 나기 때문에
와, 와, 이거.
야.
그걸 잘 노렸습니다.